안녕하세요, 앱모드입니다. 오늘은 무려 오천 명 넘게 이렇게 상품을 주는 앱테크를 소개해드려요. 앱 깔고 댓글만 달면 되는 거라서 삼 분이면 충분히 참여가 가능하고요. 최저 상품이 이렇게 CU 편의점 오천 원권을요, 오천 명에게 준대요. 그래서 일단 참여해보시길 추천드려요. 이번 앱테크는 바로 농협에서 하는 엔에이치 오늘농사라는 앱을 통해 참여하는 건데 댓글에 링크로 앱을 다운받아주시고요. 앱에 가입을 해주세요. 이렇게 카카오를 통해서 가입이 되고요. 가입하면서 가까운 농축협을 쓰라고 돼 있는데 대충 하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용산을 검색을 했더니 전남 용-, 농협이 나오더라고요. 그냥 이걸로 설정을 해줬어요. 가입이 완료되면 이렇게 홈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벤트 탭이 바로 이렇게 떠요. 이거 눌러주시고요. 팔월 이십오일까지 댓글 하나만 남기면 되는 이벤트예요. 그런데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미 틀리셨던데 바로 공지 게시글에 댓글을 작성하셔야 돼요. 어, 이건 조금 이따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상품은 설명드렸다시피 총 오천백오십육 명에게 주고요. 최소 오천 원부터 최대 이백만 원까지 상품을 줍니다. 밑에 있는 이 참여하기 버튼을 눌러서요. 당첨자 경품 지급을 위해서 이렇게 개인정보 수집을 하고 있어요. 여기다가 번호 입력을 해주시고, 어, 댓글 쓰러 가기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십만 축하 이벤트 소모임에 이렇게 가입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여기 버튼을 눌러서 가입을 해주세요. 홈 화면을 다시 눌러서 여기 있습니다. 화면을 쭉 내려보면요. 이렇게 오십만 축하 이벤트가 있어요. 자, 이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오십만 축하 이벤트 소모임으로 들어오는데요. 바로 여기에 떠있는 이 공지를 눌러서 댓글을 작성하셔야 돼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게시글로 여기다 작성을 하셨더라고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꼭 이렇게 댓글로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어, 오천 명 넘게 상품을 주는데 삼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꼭 참여해보세요. 앞으로도 좋은 앱테크들 많이 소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